제21대 총선까지 이제 54일 남았습니다. 총선 본선에 누가 나설지 각 당의 공천 경쟁도 본격화됐습니다.
지난 20대 총선 결과를 바탕으로 올해 홍천, 철원, 화천, 양구, 인제 선거구를 전망해봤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0대 총선에서 홍천, 철원, 화천, 양구, 인제 선거구 출마 후보는 3명이었습니다. 새누리당 황영철, 더불어민주당 조일현, 무소속 정해용 후보였습니다. 득표율은 황영철 후보 50%, 조일현 후보 34%, 정해용 후보 14%로 황영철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황영철 후보가 5곳 군 지역에서 모두 가장 많은 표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표차는 지역별로 묘한 차이가 드러납니다. 홍천이 고향인 조일현 후보는 홍천에서 44%를 득표해 51% 득표율을 보인 황영철 후보에 뒤졌지만 격차는 가장 적었습니다. 정해용 후보는 5곳 지역 중 4곳에서 득표율이 가장 낮았지만 고향인 철원에서 33%를 득표해 세 후보 중 두 번째였습니다. 5개 군 지역이 묶인 데다 각 지역별로 면적도 넓어 후보의 출신지가 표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5개 군 지역에서 각각 후보가 이제 서로 다른 지역에서 나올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소지역주의적인 투표 성향이 나타나더라.
연령대별 투표율도 살펴봤습니다. 60대와 70대 투표율이 70%대 중반을 넘어 높았지만 30대는 40%대, 20대는 50%대 중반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 지역 선거의 핵심 사안은 선거구가 어떻게 결정되느냐입니다. 현재 철원, 화천, 양구, 인제에 고성을 덧붙여 접경지역 선거구를 만들고 홍천은 속초, 양양 선거구에 묶는 안 등이 나오고 있지만 최종 선거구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현재 이 선거구에 출사표를 던진 예비후보는 모두 7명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3명, 미래통합당 1명, 바른미래당 1명, 국가혁명 배당금당이 2명입니다. 지역별 표심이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지만 연령별, 이슈별 표심이 더 큰 변수를 만들어낼 가능성도 여전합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